이춘향이요. 구독! 잖아요.
다이아블럭 열한 개였잖아요.
그러면 한 개만.
어, 알았어. 다 가져가요.
자, 기억력 좋으시네.
다른 것도 가져간 거 아니야, 이거? 아니죠? 저기요. <laughs> 그렇다고 통째로 가져가는 건 너무하지 않아요? 아니, 통째로 가져가네, 이제.
아, 감사, 감사.
하다 하다. 배 가른다.
주대용 해보세요, 주대용.
실례죠.
어.
어, 저기요, 사장님 주문한 지가 언젠데 아직 오지를 않아요.
아우, 진상 손님이시네.
주문하신, 주문하신 다이아검 나왔습니다.
어, 나왔대요.
빵 되세요. 어.
아, 네.
얘들아, 참아, 참아, 참아. 누워, 누워, 참아, 참아. 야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어, 얘들 다 화났네. 아, 얘들아, 괜찮아.
뭐야, 다 일어났다.
끝에 왜 그렇게 길게 함? 오늘따라?
안 했음.
오.
아, 혼딩님.
네.
기분 나쁘면 말해줘요.
나빠요.
그럼 애교 부리지 말던가.
안 했어요.
어, 이제 말 짧아진다?
안 했다.
<laughs> 어, 진짜 짧다.
어, 진짜 잘 맞았는데. 오.
어, 혼딩님 여자친구랑 카톡한다.
아닌데요?
어, 어, 아닌 척, 어, 이러면서 웃었다.
여자친구는 아니겠죠?
아니라고.
와, 와.
야.
<laughs> 이제 진짜 막, 야, 술 취했지?
어허. 슬슬 말도 시작했어요.
<laughs> 순수하게 말로카?
좀 마신 많이 기분 좋은가 보네.
야, 이춘향.
말할 때마다 이름 앞에 붙여주면 좋아한다?
뽀미는
혼택이 언제 잘 거예요?
아, 선택이 대답.
아.
<laughs> 바로 써먹는 거 맞짱 웃기네. <laughs>
앉아. 혼줄 내렸어.
안전하면 옳지 잘한다 할 줄 알았는데.
저희는 <laughs>
아야!
어, 뭐야?
진짜 사람을 죽였어!
너무 금방 죽는데?
아니, 다이아 인챈트된 다이아 칼로 세 대나 때려놓고선 무슨 금방 죽는 데야. <laughs> 그거면 충분히 죽어.
어, 자신네.
본인이 거부하는데.
좋아하니까.
좋아하니까.
아, 근데 하지 말라고 안 하잖아.
좋아하니까.
계속 조용히 그때마다 타이밍 맞춰서 조용히 있는데 눈치를 못 채네.
그니까, 그니까.
어머님 눈치를 딱딱딱 채서 딱딱딱 해야지. 내가 시킬 때 딱딱딱 하면 딱딱딱 된다니까? <laughs>
방금 저걸로도 노트블록으로 비트 찍으면 안 돼?
아.
딱딱 딱딱딱 딱딱딱.
물수제비니?
나나양, 나나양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통 통.
통, 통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워존 대기열 모임.
대기열이 있어요? 맞아?
네. 들어오셔야 될 듯.
여기 맨 위에서 저기 앞에 점프 탁
저는 들어와 있음.
나도 편하겠다.
하면서 날아봐.
아니, 여기는 쉬울 것 같은 게 저기가 이상.
<laughs> 쉽다면서.
아, 잠깐만.
<laughs>
Hi.
빨리 와야지.
오늘 언니 신나 보이네.
음.
어.
또.
또 아련하게 말하지 마. <laughs> 또 사연 있어 보여.
아, 아련하게 말할 뻔했네. 휴, 휴, 휴.
감도 설정하느라 집 나간 타이밍 못 잡았어.
아니, 내 위치 다 발각됐네. 이런, 이런. 여기서도 드론 날라왔고, 저기서도 드론! 따라라락, 따라라락! 한 명 다운.
<laughs> 뭐야? 칼리 잡음?
제, 제가 그 폭탄 들고 있었음. 저것만 지키면 됨.
어, 제가 디퓨저.
계단으로 내려간다. 어, 블루 지금 와. 뒤 돌고 있다. 지금 뒤 돌고 있다. 빨리 와.
어이 진입.
블루야, 여기.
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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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가 어딘데?
여기, 여기, 여기. 드론, 드론. 얘 뒤에, 뒤에 때려, 뒤에 때려.
<laughs>
<laughs>
신문에, 신문에.
다급한,
나이스!
어, 뭐야.
아, 신문에 쏴야지.
어, 그냥 죽여버렸는데.
다급한 춘향님 브리핑.
아이, 뭐야 이거.
춘향님이 훈수하는 걸 보다니. 아, 너무 뿌듯해.
그러니까. 이 멤버 뭐야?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나가! 지금 나가야 돼! 나가! 다 같이 나가!
어머, 먼저 나가, 먼저 나가,
아니, 잠깐만, 천천히!
나, 나.
나가, 나가, 나가.
다 같이, 다 같이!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나 꼈어. 나가는데.
아니, 아니 거기 앞에 나 사람 있는 거 알았거든.
아니, 나가, 나가는데 꼈어. 안 나갔어.
아니, 다 같이 나가라고 했다고 진짜 다 같이 나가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아니, 다 같이 나가라 이랬는데.
아, 그래도 우리 삼 등 했어. 나름 삼 등 했어.
아, 아, 근데. 아니, 뚝배기 좀 잠깐 주세요.
이 집이 한.
아, 스킨 입혀준 거였구나. <laughs> 난 헤드 맞고 온 줄?
<laughs> <laughs> 아니에요, 언니.
<laughs>
저 그렇게 쓰레기 아니에요. 왜 언니? 저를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?
아니, 아니, 난 역시 전력적으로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.
제 똥맥
뭐 강지야, 그걸 어떡하니?
아니야, 야, 고구마. 오해하지 마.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.
와, 강지야, 진짜 너. 와, 그럴 줄 몰랐는데, 진짜로.
진짜 너무 억울해. 아야, 나 진짜 억울하다. 진짜 나, 나 진짜 그냥 <laughs> 뚝 스킨 바꿔주려고. 아니, 뚝 스킨 바꿔주면 오천 원이라서 진짜 뚝배기 바꿨는데.
아니야, 강지야, 근데 굳이 얘기 안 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, 뭐.
아, 진짜.
박사님 삐졌어요. 박사님 화났어요. 박사님 삐졌어요. 박사님 화났어요. 삐졌어요. 화났어요. 삐졌어요. 화났어요. 이런 이런 또 삐졌네. 어때?
그 어디 있는 노래예요 도대체?
방금 전에 만들었어요.
잘 만드시네.
울지 마요. 감동 먹었네.
네.
음, 나도 나도 저 뭐야
<clears throat> 쫀득이가 좀 오후, 뿡이가 낮, 나나양이 아침.
음, 사람들 아무 때나 켜도 많이 봤으면 나중에 음, 저녁에 했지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너무 슬프잖아.
사 년만 기다려봐. 음, 그러면 이 춘향님 마인크래프트 하니까 슬, 슬, 슬쩍 빠져 빠져줄까 우리?
아니 <laughs> 저거, 아 저 팻말 뭐야?
키키키.
코레트로 인해 방종하다 실프. 강지 코레트로 인해 방종하다. 김뿡 코레트로 인해 도망가다.
<laughs> 엄청 스트레스긴 하겠더라.
그치.
백을 잘하고 일을 못해도 이때 엄청 욕먹잖아.
아, 제, 제 롤이 그래요. 아, 짜증나 죽겠어 그냥. 못한 것만, 잘하는 거는 클립 안 따주고 못한 것만 따니까.
음? 음. 그렇구나. 잘 안 만들어져서. 공...
마크 그래픽으로 공포를 해봤자 그냥 잼민이 감성 공포지. 그런 건 안 무서워.
와, 여러분 혹시 마인크래프트 고수분 찾습니다. 공포 탈출맵 만드실 분? 비용은 레트님이 된답니다.
막
<laughs> 아, 레트님이 소리 지르면 비용 내기.
아가들한테는 그렇지.
<laughs> 일단 맨손을 보여주고 난 안전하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.
안 들어오는데요?
아니, 한 오 초 후에 들어. 오, 사, 삼, 이.
아 깜짝이야!
<laughs> 아니, 왜 놀라는 거야?
아 뭐야? 아니 저 앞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거 뭐야 저거?
<laughs> 아, 왜 놀라는 거야?
아니
아니, 마크는 안 무섭다면서요.
아 그 아 무서운 게 아니라 아니 갑자기 눈앞에서 사람이 나타나니까 놀라죠.
진짜 그게 꿀잼이라니까, 얘들아. 초반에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예를 들어서 뭐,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스카 좋아해? 라고 했을 때 그냥 어, 스카 고마워 라고 할 때가 재밌어. 왜냐면 그때 끼어들어서 스카 말고 다른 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? 라고 딱 해야 꿀잼. <laughs> 옆에서 스카를 왜 한 명한테만 줄까? 뭐야 뭐야? 이그.